자, 앞에서 어, 개미가 어떤 샌드위치를 좋아하는지 할 때 전부 여덟 마리씩 같았었죠. 그죠? 이번에는 각 그룹의 표본 크기가 다른 걸 한번 해봅시다. 다른 거. 그리고 이제 관측 연구 데이터를 가지고 해봅시다. 어, 우리 앞에서도 다뤘던 어, 이 그 통계학 수업 듣는 어, 학생들 대상으로 수집한 거죠. 이 어워드 변수는 어, 어떤 상을 받느냐 그런 건데 이 세 종류 상 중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건 당연히 이제 범주형 변수입니다. 그런데 어, 이 맥박이라고 하는 건 학생들 맥박수거든요. 그러니까 그 양적 변수예요. 양적 변수. 그럼 맥박수와 수상선호도 연관이 있는가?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 범주, 각각의 범주별로 이 맥박의 평균이 어, 다르다고 할 수 있는가? 이걸 물어보는 거죠. 자, 그래서 세 개의 수상 범주 간에 이 그룹 간에 평균 맥박수 차이가 있는지 어, 분산 분석을 사용해라. 어, 평균이 뭐 지금 세 개 비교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어, F분포 사용하기엔 조건 충족되는가? 이런 걸 좀 체크해 봐야 돼요. 여러분이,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나요. 어, 밑에는 이제 세세하게 이렇게 아니고. 자, 그러면 요약 통계량 구해보고 상자 그림을 그려가지고 이 조건이 맞는지 점검해 봐야겠죠. 자, 그러기 위해서 저거를 어, 화면을 좀 줄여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운받으러 가봅시다. 자, 여기서 어, student survey 찾아야 되죠. 여기 보면 쭉 내려가다 보면 여기 있죠. 이 중에 그 씨에스브이 파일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이거 다운 받았죠. 그죠? 다운 받았죠? 자, 어, 다운 받았으면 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sticky side 갑니다. 여기서 어, 저 쭉 놓고 어, 우리가 이제 그 어, 변수 하나짜리 어, one 하나의 양적 변수, 하나의 그 음, 변수죠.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이 보면 어, 우리가 여기 원하는 그 데이터가 어, 뭐죠? 뭐 없기도 하려니와 어, 이거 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업로드 파일 합니다. 업로드. 업로드인데 음, 다운받은 것 중에서 음, 이 student survey 그래서 열기 합니다. 이렇게 음, 열었죠? 음, 열었어요. 그 다음에 먼저 어, 양적 변수를 선택을 해야 되죠. 양적 변수는 어떤 겁니까? 음, 위에 보면 쭉 중에서 음, 이 펄스라는 변수가 있죠. 펄스. 그러면 이제 그 이렇게 음, 파란색으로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떤 상을 좋아하느냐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런 다음에 오케이 하면 오케이 하면 되죠. 자, 그러면은 어, 여기 나와 있는 어, 그림이 어, 있습니다. 그 상자 그림을 뭐 그려도 되고 뭐, 뭐 상자 그림 그릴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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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음. 자, 여기 보면 어, 지금 요약 통계량이에요. 자, 표본 크기는 올림픽이 백팔십이, 아카데미 삼십일, 백사십구. 전체 표본 크기. 각 집단별로 표본 크기가 상당히 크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뭐 아주 심각하지 않으면 뭐 이 정규분포라고 해서 어, F 분포 이론 써도 괜찮은 거죠. 그렇죠? 분포 이론 써도. 평균은 육십칠, 칠십, 칠십이 나왔어요. 어? 근데 각각의 표준 편차는 십, 십이, 십삼. 이게 뭐, 뭐 크게 두 배 차이는 나지 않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분산이 같다. 등분산 가정도 문제가 없어요. 아, 이거 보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그 노벨상의 경우에 뭐 이런 정도인데 좀 두 개 약간 걱정되긴 하지만 어, 표본도 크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정도라면 뭐 괜찮습니다. 나머지 이런 정도는 뭐 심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정규 분포 어, 표본 크기가 큰데 뭐 하도 큰 문제가 없는 거죠. 여기서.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걸 이제 어, 했고요. 그 다음에는 자, 지금 얘기한 것처럼 그, 어, 다 됐어요. 이 범주별로 다 계산했고, 계산했고, 또 대략 대칭인 거 얘기했고요. 또 이상점이 있지만 표본 크기가 크니까 정규분포 조건에 크게 뭐 어긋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표준 편차도 뭐 거의 비슷하고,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두 배 넘지 않고. 그래서 아, 이거 이제 그 분산 분석 비용에서 하는 거 괜찮겠구나. 자, 이제 그 어, 가서 쓰기 전에 어, 이거 정의하라 그랬죠. 반드시 각 그룹의 평균 맥박수를 뮤 i라고 하자. 이건 무슨 뭐 xi bar 이러면 절대 안 돼요. 틀리는 거예요. 이 표본에 있는 통계량 가지고 가설을 만드는 거 아니에요. 항상 모집단에 대한 주장. 그래서 영가설은 같다는 것이고 대안가설은 어떤 거 하나는 다르다. 자, 그런 다음에 음, 이제 sticky site를 열어야 되겠죠? 열어야 되죠. 여기서 우리 어떤 걸 하는 거죠? 여기서 여기서 어, 맨 아래 ANOVA for differences in means 평균 비교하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upload file. 그래서 여기 student survey 했죠. 마찬가지예요. 그런 다음에 양적 변수 먼저 해야 되죠. 여기 음, 끝에 펄스 있었죠. 그 다음에 범주형 변수 어떤 집단을 나누고 싶냐? 그럼 이 상의 집단을 나누고 싶다. 오케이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어, 이제 그 나왔죠, 이렇게. 자, 여기 다 이제 계산대 나왔는데, 자, 분산 분석표 좀 보여줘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이 아, 총 그 변동이만큼이구나. 나눠진 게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각각 자유도가 있죠. 나눈 것이 요거 값들입니다. 나눴더니 이제 뭐 칠 점 일이 나왔죠. 자유도는 이제 어디서 찾아야 돼? F 이, 삼백오십구에서 찾으면 됩니다. 여기서. 여기서 어디에요? 항상 이런 찾을 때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이렇게. 자, 그래서 음, 여기 스태키에서 어, 칠, 칠 점 일공사 찾아야 되죠. 그래서 여기 F 분포에서 자유도가 이, 그 다음에 여기가 어, 삼백오십구인가요? 삼백오십구. 음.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음, 이 삼백오십구 맞았죠? 그 다음에 여기는 오른쪽, 항상 오른쪽 꼬리예요. 그 다음에 요 값이 얼마? 이게 칠 점 일공사죠. 이럽니다. 그랬더니 영 점 영영영 어, 구사가 나왔죠? 여기, 여기, 여기 영 점 영영구사 나왔죠? 그래서 이 여기서 찾았더니 여기 큰 거는 영 점 구사더라. 이게 P값이에요. P값 굉장히 작죠? 이건 뭐 천분의 일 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영 가서 기각해요. 이거 무슨 말이에요? 항상 결론 써야 됩니다. 이런 거 P값만 구하기로 하면 안 돼요. 결론 내줘야 돼요. 학생이 선호하는 수상 종류에 따라 어, 평균 맥박수는 같지 않다는, 다르다는 강한 증거를 얻었다. 그럼 어디가 다르냐? 어, 예를 들어서 올림픽 금메달을 선호하는 거랑 아카데미 상을 선호하는 거랑 그럼 그게 다르냐? 어, 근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 지금 뭐, 그, 이거에 대해서 아직 말할 수 없어요. 그 뒤에서 할 거예요. 차이는 존재하지만 어떤 특정 그룹인지는 어, 여기서는 알 수 없어요. 근데 여기 질문에 답하는 방법을 어, 다룰 겁니다. 또한 이거는 지금 관측 연구예요. 실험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특정 상을 받고자 하는 욕구, 특정 상을 받고자 하면 맥박수를 증가하거나 감소시킨다. 이런 인과관계 결론은 안 된다는 거죠. 이런 것은. 이런 인과관계는 뭐냐면 이렇게 말로 표현됩니다. 어떤 조건이 충족되면 결과가 뭐가 영향 끼치는 거죠. 이런 결론은 내릴 수가 없다. 왜? 관측 연구니까. 왜? 그러면 어떤 중첩 변수, 중첩 변수 뭐가 있느냐? 그거는 이 사이에 다른 도움되는 게 있다는 거죠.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어, 예를 들어서 뭐, 음, 뭐 전문의야 잘 모르겠지만 어떤 뭐 그, 이 뭐 아카데미상 이런 거 좋아하고 그러면 뭐 심리적이거나 아니면 좀 육체적으로 어떤 무슨 관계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런 거에 영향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꼭 이 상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고.